예, 성경 시편 29편 1절 2절까지 봉독해 주시겠습니다. 김복례 목사님.
오늘 은혜 받을 말씀은 시편 29편 1절로 2절 말씀을 제가 봉독해 올립니다. 너희 권능 있는 자들아, 영광과 능력을 여호와께 돌릴지어다. 여호와께 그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며 거룩한 옷을 입고 여호와께 예배할지어다.
아멘. 할렐루야. 이 시간에는 우리 손찬원 목사님과 윤정순 목사님, 한이불속의 파트너신데 나오셔서 <laughs> 특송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겠습니다. 손찬원 목사님, 네, 같이 나오셔서.